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경영연구소의 정유탁 수석연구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십오 년 상반기 환율 동향을 살펴보고 하반기 환율 전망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원달러 환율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상반기 원달러 환율의 주요 특징 중에 하나는 대외 여건의 변화 및 대내 금리 인하 기대의 부침에 따라 등락을 거듭했다는 것입니다. 우선 금년 들어 유럽중앙은행의 전격적인 양적 완화를 비롯하여 신흥국 및 중소국들도 통화 완화에 동참하면서 원달러 환율은 반등하였습니다. 또한 연준의 금리 인상 우려 및 그에 따른 달러화 강세 심화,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등도 환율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며 환율은 천백삼십 원대로 급등하였습니다. 그러나 이후 미국의 일, 사분기 성장률 부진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 시점이 지연될 가능성이 부각되고 중국의 금리 인하 등 경기부양책 시행으로 투자 심리가 개선되면서 환율은 반락하였습니다. 더욱이 국내 무역 및 경상흑자 지속, 외국인의 주식 순매수세 확대, 일, 사분기 성장률 반등 등도 원화에 우호적으로 작용하면서 환율은 육 개월 만에 천육십 원대에 진입하였습니다. 다만 엔저 심화 속에 원엔 환율이 팔백구십 원 선까지 하락하여 정부 개입 경계심이 부상하고 국내 전염병 확산 및 한은의 추가 금리 인하로 인해 환율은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었습니다. 특히 그리스의 국민투표 선언 및 자본통제 실시 등으로 그리스 위기가 심화되면서 환율은 천백이십 원대까지 재차 상승하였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상반기 원달러 환율은 대외 불안 요인들을 주시하는 가운데 대내외 경기 흐름 및 정책 향방의 기대 변화에 따라 등락을 반복하면서 연초 대비 소폭 상승하여 마감하였습니다. 상반기 환율 향방에 영향을 미쳤던 주요 불안 요인들이 하반기에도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우선 미국의 경제지표 부진에도 불구하고 경기 회복에 대한 낙관적인 평가가 지속되는 가운데 하반기 연준의 금리 정상화 시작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연준과 여타 중앙은행들과의 엇갈린 행보 속에 금융위기 이후 첫 금리 인상을 둘러싼 불확실성 증가로 변동성이 확대될 위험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욱이 글로벌 경기 회복이 부진한 상황에서 자산시장의 고평가 논란 및 그에 따른 변동성 위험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중국 증시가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폭락한 가운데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위험 회피 성향이 강화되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그동안 글로벌 성장을 견인하던 신흥국들의 성장 둔화, 대외 건전성 악화, 구조개혁 미진, 정정 불안 등 취약성이 부각되면서 금융시장의 충격 기제로 작용할 가능성도 점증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리스에 대한 구제금융 지원 합의에도 불구하고 부채 탕감을 둘러싼 논란, 그리스의 사회적 혼란 및 구제금융 조건 이행 여부 등 그리스발 불확실성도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교역 둔화, 구조적 요인, 엔화 약세 등으로 수출 감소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메르스 확산에 따른 심리 회복 지연과 내수 위축으로 국내 경기 하방 리스크가 확대되는 점도 원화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반기 가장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연준의 금리 정상화는 점진적으로 이루어질 공산이 큽니다. 연준 위원들의 미국 경기 여건 변화에 대한 인식 변화 속에 기준금리 전망치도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옐런 의장 역시 금리 인상 시점보다는 금리 인상 경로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기계적인 방식의 금리 인상은 하지 않을 것임을 언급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아이엠에프나 세계은행 등 주요 국제기관들도 달러 강세의 미국 경제에 대한 부작용이나 글로벌 파급 효과 등을 감안하여 연준의 금리 정상화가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하반기에도 대규모 경상흑자가 예상되어 대내 달러화 공급의 기조가 이어지면서 원달러 환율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더욱이 우리나라의 외환 건전성 개선 및 그에 따른 대외 신인도 향상 등에 힘입어 원화가 준안전자산으로 부상하고 있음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상반기 중 우리나라의 국가신용등급 전망이 상향 조정되는 가운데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금융위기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대외 불확실성에 대한 원달러 환율의 민감도도 과거에 비해 많이 완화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반기에도 대내외 불확실성 요인에 의해 원달러 환율의 상승 압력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지만 연준의 신중한 정책 행보 속에 양호한 원화 펀더멘털에 힘입어 환율은 연말로 갈수록 점차 하향 안정세를 재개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불안 요인 향방 및 시장 심리 부침 등에 따른 변동성 심화 가능성에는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반기 국제 환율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달러화는 연준의 금리 인상 우려 속에 간헐적인 상승세가 나타나겠지만 금리 정상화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상승 압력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유로화는 유럽중앙은행의 양적 완화 시행으로 약세 기조가 이어지겠으나 그렉시트 우려가 감소하고 유로존의 디플레이션 위험 완화 및 경기 여건 개선 등에 힘입어 점차 완만한 회복세를 나타낼 공산이 큽니다. 엔화의 경우에도 일본은행 통화 완화 정책의 실효성에 대한 의구심이 부상하는 가운데 일본 내부적으로도 과도한 엔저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조정 압력이 부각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십오 년 하반기 환율 전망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